안녕하세요. 일산창조의아침 허경만입니다. 자, 여러분은 어, 나중에 어떤 미대를 가고 싶은가요? 또는 어떤 직업을 갖고 싶은가요? 학생들이 이제 새학기가 시작되다 보니까 음, 이런저런 고민이 많이 들 것 같습니다. 봄이기도 하고 새학기를 맞이했고 새로 시기가 시작했으니까 이런 거 해야지, 그런 게 이제 열정들이 많이 넘쳐나는 시기입니다. 그런데 이제 성적이 생각만큼 잘 나오지 않다거나 실기가 어, 내가 기대했던 것만큼 잘 안 나오지 않은 경우가 있어요. 어, 나는 미대를 너무 가고 싶은데 미대를 너무 가고 싶은데 내가 생각하는 것만큼 성적이라든가 실기가 잘 안 나온 상황에서 난 어떻게 해야 되지? 내가 여기서 미대를 포기해야 될 것인가? 어, 미대를 가고 싶다라는 그런 열망들이 강하다고 하면은 충분히 학생부 종합전형을 통해서 미대를 진학할 수 있습니다. 그 학생부 종합전형에 대해 자세한 설명과 그리고 학생부 종합전형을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지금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학생부, 모두 알고 있는 것처럼 학생생활기록부의 줄임말입니다. 자, 여기서 알아야 될 것이 하나가 있는데, 학생부에는 교과 성적과 행동 발달 특이사항, 그리고 세부능력 특이사항 등 봉사점수와 함께 수상기록 같은 모든 학생 생활기록부 내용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학생들이 여기서 많이들 좀 착각을 하는 부분이 뭘 얼마큼 해야 돼요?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근데 학종에서는 가장 중요한 게 정량평가가 아닌 정성평가입니다. 정량평가는 숫자로 말을 할 수가 있는데, 어떤 학생의 뭐 대략적인 성적이 몇 등급인지, 이 학생이 반에서 몇 등인지, 그 다음에 봉사활동을 몇 시간 했는지, 또는 어떤 대회 같은 데 나가서 몇 등을 했는지 등의 이제 숫자로 떨어진 부분을 정량평가, 이제 말 그대로 데이터라고 해서 양으로 얘기를 하는 건데, 학생부 종합전형 그런 것도 중요하긴 하지만 그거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어, 정성평가. 과연 학생이 얼마나 생기부상에서 좀 질이 높은 활동들을 했는가에 포인트를 맞추고 있습니다. 자, 교과나 출결 같은 경우에는 정량평가로 평가가 되는 항목이 가장 많겠죠. 정량평가긴 하지만 이것은 성실도의 척도가 됩니다. 쉽게 얘기해가지고 어떤 공부를 함에 있어가지고 공부를 열심히 하긴 했는데 이게 너무 성적이 안 나오거나 아니면은 미인정 조퇴, 미인정 결석이 많습니다. 만약에 그러면 이 학생 같은 경우 학교생활 열심히 했다고 볼 수가 없겠죠. 네, 그래서 이런 부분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채워줘야 되는 부분입니다. 이게 막 엄청 높은 수준을 요구하는 건 아니긴 한데, 그래서 성실도의 기준이 된다는 거는 일단 알고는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수상과 봉사. 이것 또한 마찬가지긴 한데, 기본적으로 학생들이 내가 앞으로 하려고 하는 전공에 대해서 관심이 많다고 하다 보면 그런 것들에 대해서 많은 활동을 할 것이고, 그런 것들 때문에 자연스럽게 시간이 쌓이고 그에 대한 어느 정도의 결과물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단지 수상과 봉사에서 어, 내가 무조건 일 등을 해야겠다라는 생각과 무조건 봉사활동을 닥치는 대로 이것저것 많이 해야겠다 이런 생각보다는 대회라든가 어떤 학교에서 하는 활동에 있어서 과연 내가 이것을 하는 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생각을 해보고, 봉사활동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활동에 대해서 의의라든가 어, 조금 더 이걸 하는 목적을 좀 더 생각을 해보는 것이 분명히 더 도움이 된다고 하는 거지, 단순히 몇 등, 얼마의 시간 이것보다는 네, 앞서 얘기 드린 것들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전공 적합성이라고 하는 말이 있는데, 학생이 얼마나 전공에 관심이 있고 발전 가능성이 있는지 학생의 전공 적합성을 보겠다가 학생부 종합전형의 가장 큰 개념입니다. 관심이 그만큼 있으면 이거에 따르는 그런 활동들을 하겠죠. 물론 보통의 이제 미대를 준비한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뭐 내신 성적을 준비하든 수능을 준비하든 실기를 준비하든 간에 그렇게 보통의 그 전형에서 요구하는 항목들을 열심히 공부를 할 텐데, 학생부 종합전형은 그런 것들도 필요하긴 하지만 학교에서 할 수 있는 활동 또는 그 학교 외에서 할 수 있는 활동 등 통해서 내가 전공에 얼마나 관심도가 높은지를 보여주는 활동을 많이 해야 되는 게 학생부 종합전형의 가장 큰 취지이자 가장 큰 평가 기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걸 정확하게 알고 접근을 해야 보다 조금 더 잘 만들어지는 학생부가 좀 채워지겠죠. 창의적 체험 활동사항, 세부능력 특기사항 등 학생부 종합전형에서는 이런 항목들을 보는데, 전체적으로 이제 전 이 부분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선생님들과의 관계. 학원 선생님들하고 관계를 좋게 가져간 것도 굉장히 중요하긴 하지만, 학원에서 학생부 종합전형에 대해서 이런저런 수업을 진행한다 하더라도 거기서 만들어진 내용과 거기서 작성되어 오는 내용은 결국 학교 선생님이 여러분 생기부에 작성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학생 여러분이 이게 담임 선생님이든 미술 선생님든 간에 막론하고 모든 선생님들과의 그 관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내용이 아무리 좋다 하더라도 또는 이 학생이 했던 활동이 정확하게 객관적인 사실을 그 증명할 수 있는 활동이라 하더라도 이런 부분을 작성해주는 결국 선생님이고 결국에 선생님도 사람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얼마나 성실하게 보여주느냐에 따라서 이런 내용들이 반영하는 그 반영의 그 질이라고 해야 되나? 예, 이런 부분이라든가 아니면은 선생님들이 조금 더 여러분한테 관심을 가져줄 수밖에 없는 그런 인간적인 면모가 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학생부 종합전형을 준비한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선생님들과의 관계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파트로 넘어가게 되면 학생부 종합전형에서는 학생부와 자기소개서 그리고 미술활동 보고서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자기소개서 같은 경우에는 홍대에서는 이번 그 이천이십삼 학년부터는 제외가 됐습니다. 자기소개서 준비를 할 때는 나는 지원대학에서 배울 준비가 되어 있는 학생입니다 라는 그 내용을 갖고 작성을 하는 부분이긴 한데, 여기서 이제 학생들이 조금 착각할 수 있는 부분이 나에 대해서 이런저런 설명을 한다 하더라도 그런 설명들이 어떤 객관적인 근거라든가 아니면은 어, 이거를 증명할 수 있을 만한 어떤 가시적인 평가가 없다고 하면 아무래도 이제 그에 대한 신뢰도라든가 아니면 이걸 검증하는 차원에서 좀 부족한 부분이 있을 수밖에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학생부를 통해 가지고 이런 자기소개서 내용을 받침해 줄 수 있을 만한 내용을 만들어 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미술활동 보고서는 대표적으로 이제 홍익대학교에서 진행하는 학생부 종합전형 서류 중에 하나인데, 취지는 이겁니다. 나는 미술에 관심이 많아서 이런 저런 것들을 했습니다 라고 하는 건데, 이게 꼭 미술 교과 항목에서만 작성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고 미술 교과 외에 다른 그 일반 교과에서 작성할 수가 있는 부분이기도 하고, 그 다음 교과 외에 어, 비교과 영역에서 작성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얘기는 앞서서 얘기했던 건 전공 적합성하고 좀 이렇게 합쳐진 얘기인데, 학생들이 자기가 가려고 하는 전공이나 뭐 예를 들면 디자인이든 애니든 간에 예, 그런 학과라든가 어떤 자기 진로에 대해서 관심이 많다고 하면은 결국에는 그 학생들이 항상 머릿속에는 내가 이쪽으로 관심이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생각을 항상 하고 있겠죠. 그러니까 학교에서 어떤 수업을 진행하든 어떤 수행평가가 나오든 또는 학교에 가지 않는 시간에 자기가 이제 어떤 여가 시간을 보내든 자기 미래에 대해서 시간을 투자를 하든 간에 이런 쪽으로 계속 생각을 하고 있어야 그런 상황들이 생겼을 때 미술 활동으로 이제 이것을 이야기를 풀어나가고 내가 전공 적합성이 좀 더 뚜렷한 학생이라는 것을 어필할 수가 있습니다. 관심이 제일 중요하겠죠. 자, 이렇게 작성되어지는 생활기록부, 물론 생활기록부는 학교 선생님 작성을 하는 거니까, 근데 미술활동 보고서는 결국 학생이 작성을 해야 되는 거고, 이런 글 쓰는 부분에서도 이제 수업을 진행합니다. 왜냐하면 실기 수업도 마찬가지긴 한데 학생들이 이제 수업을 받으러 와가지고 이제 선생님들이 어느 정도 피드백이 가능하고, 그리고 그 피드백 바탕으로 학생들이 다시 자기 글을 다듬어 주는 게 필요하긴 한데, 이런 부분들이 어느 날 갑자기 뭐 삼 학년 막 한 여름 때 갑자기 글 쓴다고 하면요, 이게 글이 안 써져요. 왜냐면 기본적으로 미술을 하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글을 쓰고 말을 하는 것에 대한 그런 활동들이 좀 중요도라든가 아니면은 이쪽에 많은 것을 할 수 있는 환경이라든가 그런 여건들이 좀 아니죠. 왜냐하면 어, 실기로 말을 해야 되는 학생들이고 이제 공부를 해가지고 이제 대학을 진학한 학생들이기 때문에 나에 대해서 표현하는 거든 나의 생각에 대해서 표현하는 간에 이제 글을 쓰는 그런 수업을 진행합니다. 그래서 글로써 이제 관심을 갖게 하고 말로써 증명을 한다고 하는데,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서류를 통해 가지고 일 차적으로 이제 보통의 대학들이 학생들의 그런 생기부라든가 뭐 미술활동 보고서든지 그에 관련된 서류들을 이렇게 받아봅니다. 그리고 나서 이거를 논문 표절기로 이제 걸러내겠죠. 이 학생이 어디서 표절한 건 아닌지, 아니면은 뭐 작년에 합격했던 학생 거를 그냥 갖다가 그대로 쓴 건 아닌지, 이런 식의 걸러내고 난 다음에는 읽어보게 됐는데, 거기서 학생들이 작성한 글이 좀 관심이 가야겠죠. 관심이 가야 어, 이 학생을 불러서 한번 진짜인지 아닌지 한번 볼까? 또는 이현아 학생이 어떤 생각 갖고 있는지 궁금하네? 그래서 이제 면접장에 이제 불러내는 거죠. 그 얘기입니다. 글로서 관심을 갖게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면접장에서 말로서 증명을 해야 되는 게 학생부 종합전형의 중요한 부분이죠. 세 번째 파트, 면접입니다. 자, 면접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생각을 몸으로 표현한다고 말을 하는데, 제가 그 얘기를 드린 이유가 면접 같은 경우에 말로써 이렇게 목소리만 전달이 되는 것이 아니라 현장에서, 그러니까 앞에 교수님들을 몇 분을 앉혀놓고서 그 다음에 이제 면접을 보는 학생이 들어간 다음에 거기서 이제 자기의 생각을 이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어, 내용만 전달이 된다고 하면은 얼굴 볼 필요도 없고, 그리고 이제 시험장에 갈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녹음본 해가지고 그냥 보내면 되는 건데, 전화를 하거나. 근데 그게 아니라 실제 현장에 가서 교수님들하고 이렇게 여러 가지 질문을 주고받으면서 학생들이 면접을 보는 건데, 그런 경우에는 면접장에 들어갈 때 보일 수 있는 태도라든가 대답을 할 때 나오는 그런 제스처, 그리고 이제 시선 처리, 발성, 그 다음에 이제 성량, 이런 것까지 모두 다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저는 면접을 어, 생각을 몸으로 표현하는 하나의 과정이다, 네, 이렇게 생각합니다. 다음 장에서 이제 그림 읽기란 설명이 있는데, 이건 뭐냐면 학생들이 자기 그림에 대해서, 자기 작품에 대해서 설명한 상황도 분명히 생기고, 학교에서 제공하는 문제에 대해서 답을 하다 보면은 그런 답을 하는 과정에서 그림을 읽거나 네, 설명해야 되는 과정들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면접을 보는 교수들은 기본적으로 미술대학을 당연히 다 나온 교수님들이고 학생들보다도 더 많은 공부를 한 그런 선생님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선생님들이 학생하고 몇 마디 나눠보면 이 학생이 얼마나 이쪽에 관심이 많은지 안 많은지가 딱 드러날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학생들이 이쪽에 관심이, 그러니까 이쪽이라고 하면은 결국 지원대학, 지원대학의 전공에 그 어울리는 수준을 갖춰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뭐 엄청 똑똑해야 된다 이게 아니라 관심이 그만큼 많으면 이쪽 업계 사람들이, 이쪽 학계 사람들이 사용하는 그런 단어라든가 또는 그런 용어들을 이제 쓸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미술사에 대한 수업과 조형 원리에 대한 수업도 같이 진행을 하고요. 이런 식으로 글 쓰는 것도 어느 정도 훈련이 돼 있고, 그 다음에 학종 수업을 통해 가지고 이제 전반적으로 이제 조형 원리라든가 미술사에 대한 수업이 들어온다 하더라도 결국에는 소리내서 말하는 연습이 분명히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반복된 얘기긴 한데 학생들이 학교 수업 시간에 말을 할 수 있는 활동이 그렇게 많진 않아요. 학교 전체적으로 뭐 일주일 동안 과연 애들 앞에서 나와서 말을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얼마나 될까 싶은데, 그런 것들을 이제 저희 학종반 수업에서는 말하는 연습을 충분히 가져갑니다. 한 달에 한 번 정도 이제 수업을 잡아놓고 그때는 말하고 글 쓰는 시간을 가져갑니다. 그리고 이제 말을 하는 과정에서도 효과적인 전달력을 위해서 태도가 굉장히 중요한데, 우선은 학생들이 사람을 앞에 두고서 얘기하는 거다 보니까 이제 시선 처리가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런 시선 처리를 통해 가지고 이제 말을 할 때도 이제 전달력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현재는 지금 코로나 상황이다 보니까 서로 마스크를 쓰고 있는 상태에서, 그리고 거리도 조금 평소보다 더 뗀 상태에서 말을 하다 보니까 마스크에 막혀가지고 소리도 안 들리고, 그리고 마스크에 막혀서 이제 입모양도 안 보이다 보니까 학생이 어떤 얘기를 하는지 전달력이 좀 불명해지는 경우가 있죠. 물론 교수님들도 마찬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말을 하는 그 발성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제 태도를 통해가지고 내가 전달하고자 하는 부분을 정확하게 전달을 하는 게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말하는 수업에서는 생각의 표현을 이제 습관화한다는 거죠. 자기가 보통 생각하고 있는 것들을 그냥 생각만 하고 그림을 그려내는 그런 실기 수업이라든가, 아니면 생각이 그냥 생각에 머물고 아, 생각만 하고서 그냥 끝났다 이런 것이 아니라 이것들을 계속 소리내서 내뱉는 연습을 계속 하는 거죠. 그런 수업들이 계속 진행됩니다. 아까 그 글 쓰는 것처럼 단시간에 이렇게 말을 하는 습관 같은 거를 잡아낼 수는 없어요. 이거는 학종으로 대학을 진학하겠다는 목표가 생긴다고 하면은 주기적으로 연습을 계속해서 말하는 습관을 가져가야 되고 그에 대한 좀 적응을 해야겠죠. 적응이 되면 쉬워요, 그때부터는. 근데 적응하기 전까지 따로 혼자 연습하기도 좀 어렵고 그런 환경이라든가 그런 거 잡아줄 선생님도 없기 때문에 학종반 수업에서는 이런 것들을 전체적으로 진행을 합니다. 자, 그래서 학종반인데 이제 예비반 학생들에 대한 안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수업은 매월 토요일 아침에 진행되는데 매월 토요일 아침마다 진행되는 건 아니고 일 주차와 삼 주차 토요일에 각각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매월 첫 번째 주 토요일 아침에는 전반적으로 학생들이 전공 적합성에 대한 관심도를 갖고 그 다음에 이제 전시가 어떤 게 진행되는지, 그리고 봉사활동이 어떤 게 있는 것인지, 그리고 내가 진학하고 싶어하는 그런 학과나 그런 대학에 대해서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갖는 시간이라 이제 보통 선생님이 학생들한테 이런저런 얘기를 좀 많이 해주는 시간입니다. 거의 한 세 시간 반 동안. 그리고 그로부터 이 주 뒤 매월 삼 주차 때 수업에서는 글을 쓰고 말하는 수업을 네, 진행을 합니다. 거기서 글을 쓰고 말하는 수업 같은 경우는 학생들이 작성되어 있는 생기부를 통해서 글을 쓴다거나 아니면 제가 제안해주는 어떤 특정 주제를 가지고서 글을 쓴다거나 네, 이런 식으로 글을 작성을 하고, 그 다음에 그렇게 써놓은 글에 대한 어, 첨삭을 지도를 한 다음에 그걸 바탕으로 학생들 앞에서 나와서 학생이 스스로 이제 그거에 대해서 말을 해보는 시간을 갖는 거죠. 그러면서 시선 처리라든가 목소리를 내가지고 발성하는 훈련 같은 것들 계속 진행을 합니다. 이게 학생부 종합전형 예비반의 수업 구성이고 수업 시간입니다. 그리고 매학기 주기적으로 성적의 데이터화도 진행을 하고요. 그 다음에 생기부를 관리하는 데 있어가지고 학생들이 그냥 아무런 활동이나 많이 하는 것이 아니라 학생의 전공을 계속 찾아가는 훈련을 가져가면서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를 해주고 그쪽으로 방향 잡아나갈 수 있게 전공 적합성에 대한 그런 수업도 진행합니다. 그리고 앞서 얘기 드린 것처럼 매월 셋째 주 토요일 날 같은 경우는 글 쓰고 면접 준비하는 시간을 충분히 가져가는 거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학생들의 필요에 따라 가지고 이런 수업을 이제 블럭처럼 글 쓰고 말하는 수업이 필요하다 이러면 삼 주차 때 수업이 들어올 수가 있는 거고, 그리고 전반적으로 인풋이 필요하다 이렇다고 하면은 첫째 주 수업만 들어오겠죠. 그래서 보통 학생부 종합전형을 수강하는 학생들에 대해서는 이 학년 학생들은 일 주차와 삼 주차 수업을 모두 수강하게 해서 입시반으로 올라가기 전에 필요한 내용들을 전반적으로 다루는 시간이고요. 일 학년 같은 경우에는 학생부를 이제 만들어내야 되는 그런 시기다 보니까 글 쓰고 말하는 그런 훈련보다는 이제 생기부 상의 내용을 기록하기 위한 학생의 그런 생각하는 디엔에이, 예, 그런 것들을 맞춰주려고 이제 일 주차 수업만 진행을 하고요. 그래서 이런 수업은 이제 상시 지금 진행이 되고 있고, 현재는 학생부 종합전형 예비반 학생들을 모집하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까지 학생부 종합전형 예비반 수업에 대해서 안내를 드렸고요. 네, 관심이 많은 학생들 같은 경우는 네, 학원을 통해서 네, 수업 신청을 해주시면 되고, 어, 수업 때 뵙겠습니다.